로어노크섬 주민 증발 사건은 1987년 북아메리카 로어노크섬에 정착했던 영국 식민지 주민 100여 명, 일부 기록에는 155명이 아무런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미스터리한 사건입니다. 1590년 후발 원정대가 도착했을 때 유일한 단서는 정착지 입구의 나무에 새겨진 의문의 단어 크로아톤 시로아톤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2010년 브래드 앤더슨 감독의 영화 베니싱의 소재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주요 이론으로는 주민들이 로어노크 섬 남쪽 부근에 있던 크로아톤이라는 작은 섬으로 이주했다는 가설이 가장 유력합니다. 그러나 이 섬에서도 그들의 명확한 흔적은 발견되지 않아 미스터리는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다른 가설로는 원주민과의 갈등으로 인한 전멸설이 있습니다. 제임스타운 정착민들이 파우아탄족 족장으로부터 로어노크 식민지인들이 파우아탄 동맹에 참여를 거부한 체서픽족과 함께 살다가 전부 없애버렸다는 이야기를 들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주장에는 시체나 고고학적 증거가 부족하여 증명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화이트가 떠날 때 배 몇 척을 남겨두고 갔기 때문에 기다림에 지친 이들이 영국으로 돌아가려다 바다에서 실종되었다는 바다 실종설도 제기되었습니다. 스페인군의 습격을 받았다는 가설도 있었으나 로어노크섬 정착지 유적에 전투 흔적이 전혀 없었고 당시 스페인은 식민지 위치를 정확히 몰랐다는 점에서 가능성이 낮습니다. 최근에는 일부 생존자들이 파우아탄족보다 덜 호전적인 원주민 부족으로 도망쳐 그들과 통합되었을 것이라는 원주민 사회로의 통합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존 스미스도 몇몇 원주민 부족에 소수 영국인들이 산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이들을 찾아 나섰다고 합니다. 이 사건이 미스터리로 지속되는 가장 큰 이유는 유일한 단서인 크로아톤의 모호성 때문입니다. 이 단어는 이주를 암시하지만 그 외에 어떠한 명확한 단서도 없어 사건의 진실을 규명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또한 16세기 말의 사건으로 당시의 기록이 매우 부족하고 상충되는 부분이 많아 정확한 진실을 파악하기 어렵다는 점도 미스터리를 심화시킵니다. 집단 증발이라는 극적인 서사는 역사적 공백과 결합하여 대중의 상상력을 극대화합니다. 로어노크섬 사건은 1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아무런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점에서 극적인 서사를 제공합니다. 여기에 크로아톤이라는 모호한 단서와 당시의 부족한 기록이 더해져 대중은 이 공백을 자신들의 상상력으로 채우게 됩니다. 이는 미스터리가 해결되지 않을수록 오히려 더 큰 인기를 얻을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인간은 설명되지 않는 현상에 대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내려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입니다.